Blue, blue is my truck. Sometimes it gets stuck. Wah! Push and push and pull. Hurry up, get my store. Wah! Once it's out, I start to bounce. Up and down, up and down, make a sound. Wow! We go left, we go right. Both hands to the sky. Doo-doo-doo-doo-doo-doo. There's nothing my truck can't do. Woo-hoo-hoo-hoo. Bring yours too. Wah! The wheels go round. When I honk, it makes this sound. Wah! In my room, in the living room, in the bathroom, we go faster than the wind. Whoa. Once it's out, I start to bounce. Up and down, up and down, make a sound. Wow! We go left, we go right, both hands to the sky.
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3년 9월 29일입니다. 네, 9월 29일 오전 9시 지나갔고요. 야, 우리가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상승 100일째 되는 날이 드디어 오늘 아침에 왔네요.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36,600불, 해외 가격으로 따지면 27,000불 넘겼다가 약간 떨어졌네요. 아무튼 27,000불 돌파까지는 했습니다. 예, 했다가 약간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아침에 37,000불까지 갔었죠. 37,000불이래. 3,700만원. 3,700만원까지 찍었다가 약간의 조정이 나오는 것 같고요. 예, 오늘도 이제 연휴 추석 명절인데요. 예, 다들 이 시간이 제일 바쁘신 시간이시죠. 이제 막 일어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막 음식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식사 벌써 차리시는 분들도 있고 다들 바쁜 시간인데 저도 바쁜 시간입니다. 근데 바쁜 시간이라도 그래도 오늘 제가 상승을 외친 지 100일째 되는 날이다 보니까 아침에 방송을 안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잠깐 짬을 내가지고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뭐 우리가 100일째 되는 날은 모두가 웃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일단 저는 웃고 있습니다. 예, 저는 웃고 있는데 아쉽죠. 사실 뭐 수익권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게 되는데 뭐 최근에 룸 네트워크나 일부 코인 가지고 수익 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긴 있었어요.
하지만 투자 금액 대비 아직 뭐 회복한 건 거의 없죠. 저도 한 이번에 1, 2% 정도의 회복은 있긴 있었는데, 간에 기별도 안 오죠. 아무튼 오늘을 기점으로 또 다른 100일을 한번 기다려 봅시다. 상승 100일을 한번 기다려 봐요. 이렇게 우리가 100일을 보냈고 또 100일을 보내고 또 한 번에 100일, 한 두 번 정도만 또 100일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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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다 보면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올 시간이 됩니다. 아무튼 2023년 한 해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더 희망찬 한 해가 남아있죠. 2023년. 그리고 2023년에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아직까지 코인 시장은 무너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도 간단하게 아침 뉴스 조금 몇 개만 볼게요. 일단 오늘은 32억 달러 정도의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옵션 만기가 있는 날에는 항상 변동성이 좀 생겼다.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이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상호 거래 주소들 중에서 뭐를 사고 있다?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 지금 USDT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고요. 그리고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반에크 ETF 10월 2일 출시 가능성이 있다. 이거는 이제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도 새로운 상품들로 많이 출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록, 인베스코 등 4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연기했다고 합니다. 저는 10월 중순 정도쯤이면 빠르면 발표도 날 수 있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발키리, 비트와이즈, 블랙록, 인베스코가 연기되어 있었는데, 연기된 게 확정된 게 아니네요. 기사 보니까 기사 역시 끝까지 읽어야 돼. 근데 오늘 10월 1일 미국 정부 셧다운 현실의 가능성으로 남은 피델리티, 반에크, 위즈덤 트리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도 연기될 수 있다고 전했다.
We drove to
연기됐다는 거네요.
your eyes seemed a bit worried. You said it was
10월 15일까지 원래 발표가 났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발키리, 비트와이즈, 블랙록, 인베스코가 일단 연기가 됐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직 피델리티나 반에크나 위즈덤 트리 거는 연기가 안 됐는데 얘네들도 연기될 가능성이 크다. 연기가 안 되면 얘네들 중에 나오려나? 피델리티, 반에크, 위즈덤 트리 중에서 현물 ETF 승인 아니면 재밌겠다.
When did it all go too far? We don't listen when we talk. We fight fire with fire. It's like we don't know how to talk without the flames getting higher. You hear you and I hear me.
Yeah, nothing else in between. Yeah, try to connect without making a scene, but we don't listen, we don't
이게 언제까지 며칠 연기된다는 소리는 없죠. 아무튼 이거 좀 더 제가 확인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이따 오후 방송 때나 저녁 방송 때. 네, 그리고 이더리움 선물 ETF가 승인 났습니다. 발키리 같은 경우는. 예, 선물은 다 승인을 내주고 있어요. 현물이 승인이 안 나서 그러지. 예, 현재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투자자, 정통적 채권 투자자에서 비트코인 부자로 일부 옮겨, 비트코인 투자로 일부 옮겨갈 것이다 라고 하죠. 최근에 많은 부자들이 정통적인 채권 투자, 뭐 금융권 투자를 하다가 이제는 슬슬 비트코인으로 자금을 올릴 거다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대세죠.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왜 대세가 됐을까요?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네. 만약에 얼마 전에도 어디 나라 지금 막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나라 어디였지 거기가? 아프리카스탄이었나? 네, 미국이 철수를 했죠. 미군이 갑자기 철수를 하니까 기존에 있던 정부 관리인들이 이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으니까 다들 이제 비행기 타고 도망가는데 도망갈 때 현금 뭉치, 금 뭉치 갖고 가다가 더 이상 무거우니까 다 놓고 갔죠. 대부분 놓고 갔죠. 예. 이 금이 보통 안전자산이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부의 축적의 도구로 사용을 많이 했는데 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무게가 있죠. 그리고 부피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해외로 가지고 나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맨몸으로 나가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현금화를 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비트코인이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러시아랑 우즈베키스탄이랑 바보가 된 거예요. 우즈베키스탄이 맞아요? <laughs> 우크라이나죠. 우즈베키스탄이 아니라 우크라죠. 네. 전쟁이 있을 때도 네, 대부분의 지원금을 비트코인으로 모금을 했죠. 네, 현금 가지고 모금을 했을 때는 국제 송금을 하는데 문제도 생기고, 네, 현금을 시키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하지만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는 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하고 적은 비용으로 네, 사용을 할 수 있었다. 이런 기사들이 계속 있었죠. 아무튼 그래요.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 3,663만 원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 뭐 만족할 만한 가격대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비트코인이 그래도 이 360일선, 4시간 차트 360일선 이게 올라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날봉으로 봐도 이제 여기 121선에 올라타면은, 그리고 MACD 영선 돌파 직전이에요, 오늘이. 예, 제가 오늘 한 100일로 잡았던 것 중에 하나도 이런 MACD나 이런 움직임들을 봤을 때 요때쯤 되면은 뭐 9월 말 정도 되면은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라고 봤는데, 예, 아직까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왔죠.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라봅니다. 네, 인사 좀 드릴게요. 네, 존버님 오셨고요. 네, 쿠키랑 설아랑님, 좋아요 좋아님, 구운관장님, 아향님, 주니벨님, 배공남님, 곽현님, 석인님, 유건아빠님, 한매령님, 문개구루님, 꼬미님, 사랑초님, 장다리님, 탕인사라님, 보라님, 용산구미님, 김효종님, 유나네일님, 네, 잘고만 자먹는 레몬트리님, 개떡사님, 구운관장님, 자유인님, 말럽쭈님, 그리고 밀크보이님, 알렉스 로드님 오셨습니다. 네, 다들 오늘 바쁘신 시간인 거 아는데, 네, 바쁘신 시간에도 잊지 않으시고, <laughs> 네, 오전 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상승을 외친 지 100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 저녁 시간대는 웃을 수 있으려나? 아직 오늘 하루 안 갔으니까. 예, 이렇게 여러분 그래도 100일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습니다. 또 100일 한 번 더 기다려보죠 뭐. 예, 그리고 오늘을 기점으로, 예, 상승 100일을 외친 오늘을 기점으로 비트코인도 슬슬 반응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MACD 영선 돌파하고 있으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요. 예, 즐겁고 바쁜 <laughs> 추석이다라고, 예, 몰라몰라님 얘기하시는데, 예, 저도 바빠요. 저도 이제 막 지금 준비하고 나가야 되죠. 샤워하고 나가기 전에 또, 예, 오늘 지금 방송 안 하면 이따 저녁 시간대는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미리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인사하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이제 100일이 지났습니다. 네, 이제 200일을 향해서 또 한번 기대해 보고요. 또 200일 때도 안 오면은 300일까지 기다려 보죠. 뭐 300일 아래는 뭐 쇼부가 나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crypto 탐욕 지수가 현재 몇이냐, 몇 가지 올라왔나? 좀 올라왔을 것 같은데, 48이네요. 예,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48. 네, 50만 넘어가면 이제 불장, 그러니까 추세 전환입니다 얘기를 하죠. 제가 50 이하면은 하락 추세고 50 이상이면은 상승 추세다라고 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탐욕 지수가 30대에서 48까지 올라왔네요. 네, 내일이면은 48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현재 27,000불 넘겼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해외 같은 경우는 27,000불 돌파 지금 했어요. 네. 오늘 기점으로 이제 27,000불은 더 이상 보지 맙시다. 네, 그래서 28,000불, 3만불 넘어갑시다. 네, 3만불만 넘어가도 우리가 웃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수익권으로 가는 길도 이제부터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세상에는 아픔, 상처 같은 어둠도 있는데 행복, 사랑 같은 밝음만 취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은 불안한 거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누가? 예, 김성현 님이 얘기했대요. 예, 낯선 설렘 크로아티아의 저자 김성현 님인데 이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좋은 일, 행복한 일, 기쁜 일만 기억하고 싶고 그런 날만 오기를 기다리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항상 우리 주위에는 아픔과 상처 같은 어둠들이 존재합니다. 아픔과 상처 같은 어둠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겪게 되는 행복이 더 크게 우리에게 소중하게 다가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네, 코인의 상승만 한다면 사실 누구나 쉽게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2021년 이후로 거의 2년, 3년 가까운 긴 암흑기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오는 상승장은 우리가 조금 더 밝은 빛을, 더 아주 작은 밝은 빛이라도, 아주 작은 빛이라도 더 밝게 느껴지는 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그만큼 더 기쁘겠죠. 저는 벌써 한 3번 정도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번에 한번 그 기쁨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네, 상승 외친 지 100일째 되는 날, 여러분의 가디언 오뽀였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끝이요.